3교시입니다. 이 책의 이제 마지막 과인 20과 천국, heaven이란 무엇인가, 우리 교재 196쪽에 있습니다. 에 대해서 이제 교재를 내용을 정리하기 전에 우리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천국에 대해서 가시적으로 이렇게 만든 영상이에요.
Jesus, Jesus, you hear our prayers, you're always near. Jesus, you are the living God. You are all I need. I give my life for you, Jesus. Until my last breath, whatever the cost, I'll serve you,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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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You hear our prayers, you're always near, Jesus.
예. 간단한 영상이지만 그래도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영상이죠.
여러분, 그 천국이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몇 가지 분명한 것은 천국에서는 영생을 하는 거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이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고요. 그 결혼을 안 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모든 사람들이 어떤 그런 성적인 욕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 친하게 친밀한 친구로서 지내는 거죠. 그리고 질투도 미움도 없는 아주 서로 즐겁고 기쁘게 살 수 있고, 그냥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그 찬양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오해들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여러 가지 자기의 재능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들을 주시고 그 역할들을 우리가 맡아서 하는 거죠. 제가 바라는 것은, 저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면 탐험가가 돼보고 싶어요. 내가 어릴 적부터 탐험가가 되고 싶었는데 못 됐어요. 공부하느라고. 그렇습니다. 자, 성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이냐 하면, 예수님을 믿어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예정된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거죠. 그 상속받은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죠. 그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34절까지 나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재림이죠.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우리가 이제 상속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 나라를 받는 거죠. 이 나라의 왕은 예수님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잠깐 이 천국 개념을 다시 확실히 성경적으로 제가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의 전에 얘기했을 것 같은데요. 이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기독교 세계관의 역사적 구도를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때는 선했죠. 그 다음에 타락했죠. 그래서 악해졌어요. 그러나 창조의 선이 희미하게 남아있죠. 이것을 일반 은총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다가 그래도 일반 은총 때문에 우리가 멸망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셨죠. 그래서 구속을 통해서 구속받은 사람, 즉 구원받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천국에 가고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도 죽으면 그 영혼이 지옥에 갑니다. 그러나 이때의 천국과 지옥은 우리가 영혼으로 가는 것이에요. 그것을 완전한 최종의 천국이 아니라 중간적인 천국이기 때문에 조직신학에서는 중간 상태라고 해요. Intermediate state라고. 그런데 우리가 보통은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러면 이 영혼으로 가는 천국이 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것은 너무 개인적인 차원에서 본 거고 역사적 차원을 안 본 거죠. 그래서 이 역사가 쭉 진행된 다음에 종말 때, 역사의 종말에서 부활이 있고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부활이 있고 최후 심판을 거쳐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과 불못, 무저갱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이 바로 천국에 간 영혼들이 부활해서 다시 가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미 결정은 죽을 때 이미 결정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또 죽을 때 여기서 그리스도가 없이 죽은 사람들은 지옥에 가고 다시 부활해서도 역시 불못과 무저갱으로 최후의 심판에서 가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 전체가 말하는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의 전체적인 이 역사적인 창조에서 심판과 완성까지 이르는 과정이죠. 그때 천국 개념은 우리가 지금 당장 죽어서 있는 가는 그런 영혼의 천국이 아니고 끝이 아니고 그것이 결국은 이 세계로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가 부활한 몸으로 들어가는 천국이 최종적인 천국이다. 이것을 우리가 성경이 처음부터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 그래서요. 바로 이 최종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은 완전히 새로워질 우주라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서 13절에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니까 우리 많은 복음주의 교회에서 이렇게 얘기하듯이 이 땅은 불타 없어진다. 거기까지만 얘기하면 절반의 진리인 거죠. 그러나 불타 없어진 곳에 다 없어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의가 있는 곳인, 의로운 곳인 새하늘과 새 땅, 즉 창세기 1장 1절에 하늘과 땅이 창조됐죠. 그것이 다시 새롭게 된 하늘과 땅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이 지구가 불타서 좀 최후의 심판 때 불타서 다 재만 남는 듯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에 새로운 지구, 새로운 하늘과 땅이 생겨서 거기에서 우리가 살게 된다. 그러니까 불타면서 변형된다고 봐야 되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가 살 곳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넓겠어요? 그래서 제가 탐험가가 되겠다는 것 이해가 되시죠? 3번 천국의 마지막 완성태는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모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거기에 살게 되죠. 그래서 계시록 21장 1, 2절에 거기 잘 나옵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이 마치 신부 결혼식을 위해서 신부가 신랑에게 오듯이 이 땅에, 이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이 이렇게 내려와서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성이 된다는 거죠. 거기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스도께서 좌정하시고 우리가 거기를 중심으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이제 이미지로 우리에게 그 천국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정확히 어떤 형태로 어떤 그 실제 일어날지는 정확히 모르죠. 그러나 이런 전통적인 성경의 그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예루살렘 성, 새 하늘과 땅, 하늘과 땅, 보좌, 이런 그런 개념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또 우리가 살게 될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그 중심에 새 예루살렘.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영상에서도 봤듯이 어떤 우리의 도시적인 삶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부활한 후에 우리가 식사를 하나요, 안 하나요? 하죠. 그 근거가 뭐죠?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제자들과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구워주시면서 같이 빵과 물고기를 드셨죠. 예. 그러니까 부활한 사람들, 부활한 몸으로 우리가 또 새로운 신령한 음식을 먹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이 음식 먹는 그 즐거움을, 아, 천국 가면 영원히 잃어버릴 것이다 라고 걱정한 사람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에도 많은 즐거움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원한 행복과 평화, 즉 샬롬의 나라다. 샬롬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샬롬에는 평화, 이 외적인 평화, 마음의 평안, 또 정의, 또 번영, 그리고 질서, 조화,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샬롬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복된, 축복된 어떤 삶의 모습이죠. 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에 그 상태가, 그 천국의 상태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더 이상 우리는 거기서 슬픈 일이 없고 죽음도 없고 또 고통, 질병도 없는 거죠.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되는데 그 조건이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사는 것, 믿고 의지하는 것이다라니까. 물론 그 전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너무나 어떻게 보면 간단하고 쉽죠. 그런데 그것이 믿음을 갖는 게 그렇게 또 동시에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이 세상에 뛰어난 능력이 있고 훌륭한 사람도 그 겸손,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얻지 않은 한 결국 그 사람도 구원받을 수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22장, 계시록 22장 3절에서 5절까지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죠. 구원받은. 이제 거기에는 다시 저주가 없어요. 그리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좌가 모든 새하늘과 새 땅의 중심에 있고 거기에는 이제 밤이 없고 우리가 거기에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자는지 안 자는지는 모르겠는데 피곤하지 않은 거죠. 그런 세상을 상상할 수도 없고 또 우린 경험도 못했기 때문에 참 상상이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우리가 거기에 갈 거라는 이 소망, 희망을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신앙에 큰 위로가 됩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통 100년, 기껏해야 이제 100년, 많이 살아야 아직은 100년 사는데 이 100년이 지나서 우리에게 죽음이 오겠죠? 그러나 그것이 이제 영원한 이 천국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을 갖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렇게 헛된 것이 아니고 굉장히 놀라운 그 선물을 기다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여러분의 믿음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에요. 저는 여태까지 뭐 많은 공부를 했고 특히 철학을 제 제1 전공이었으니까 많이 했는데 여러 철학자들의 책도 읽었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물론 그 사람들이 나름대로 다 일리가 있는 면이 있습니다. 뭐 니체나 마르크스도 다 일리가 있는 면이 있어요. 그러나 이들이 이 천국을 못 본 거죠. 그리고 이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인정을 못한 거예요. 그리고 무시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비판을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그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정확하지 못한 어떤 선입견을 가졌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그렇게 알려준 것 같아요. 기독교는 내세 종교다. 그러니까 이 현세는 관심이 없다. 거기에 대해서 그들은 굉장히 분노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계시록을 보니까 우리 천국이 그렇지 않아요. 그냥 내세, 영혼으로 가서 이 세상을 떠나서 그냥 내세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이 다시 변화되어서 막스가 꿈꾼 유토피아가, 즉 공산사회 같은 사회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 이제 자본가와 노동자의 투쟁도 없는 그런 사회가 정말로 이루어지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셔야만, 그리스도를 통하여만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게 다른 거죠. 막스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부정했기 때문에 스스로 인간 스스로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었죠. 이루어질 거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사실 <laughs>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이고 언제 이루어질지 아무도 모르고 우리의 인간의 모든 면을 볼 때, 특히 타락한 면들을 볼 때 그런 사회가 과연 올까? 또 그게 과연 유지될까? 과연 거기서 사람들이 그런 평등하고 자유롭고 그런 책임 있는 삶들을 다 그냥 순순히 받아들여서 유지가 될까? 많은 의심이 생기죠. 여러분, 저는 막스를 굉장히 가능하면 이해하려고, 객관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은 꿈이지 실제로는 그런 사회가, 공산사회가 오리라고 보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 결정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막스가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기독교를 거부했고 자기 조상들의 종교인 유대교조차도 부정했죠. 그래서 종교를 부정적으로만 봤어요. 그것이 그의 가장 큰 실수고 패착이죠. 예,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다시 철학으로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